불이 나게 왔던 길을 되돌아 도착한 보트 정박지. 여기서 각 동굴로 가는 배를 타면 된다.
어.
승객들이 뱃삯을 나눠내기 때문에 한 배에 많이 탈수록 저렴하다고.
아, 이락, 이락, 아다.
아유, 느낌 있습니다.
아우, 좋네요. 아, 클래식하네요, 보트가.
얍얍. 와, 야, 진짜 그림이다, 그림.
아,
그리고 이 생각보다 이, 이 배가 진짜 많아. 성수기 때는 배가 풀로 움직이겠다.
뭐라고?
성수기 때는 배가 풀로 움직일 것 같다고.
뭐라고? 뭐라고?
성수기 때는 배가 풀로 움직일 것 같다고.
아, 모터 소리가 너무 시끄럽습니다. 이 상태 그대로 계속 동굴까지 들어가는 건가?
아니야.
아니야?
동굴이 그러면 너무 울리지 않겠어? 시, 너무 시끄럽지 않겠어?
그제? 너무 시끄러울 것 같은데? 아, 이 모터보트 소음만 없었으면 좀 완벽했을 것 같은데. 아,
야, 귀 막고 한번 들어봐봐. 귀 막고 한번 봐봐봐.
한번 들어볼까, 얘? 안 막힌다.
내가 그 기능을 써볼게. Airplane mode.
Noise canceling!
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 야, 왜, 오, 뚜껑, 뚜껑 여는 것 같은데?
오, 배뚜껑이 열린다고?
진짜 오픈이야. 우와!
오! 대박!
와, 대박, 대박.
이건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다.
제대로 동굴 탐험하네.
야, 멋있겠다.
스포츠카 느낌 나고요.
야, 진짜 흥분된다. 어, 시원해. 엄청 시원해.
우와! 야, 냉장고다.
시원하, 추운데?
춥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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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춥다.
어. 어, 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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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껐다.
오, 모터를 껐다, 껐다, 껐다. 야, 지금 막 인디아나 존스 느낌 나는데.
와, 왠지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아. 야, 여기가 놀이공원에서 만들어 놓은 그런 동굴이 아니라 진짜 동굴이다.
그래.
진짜 리얼 동굴.
그래도 배 타고 갔네.
이제부턴 시끄러운 모터를 끄고 노를 저을 시간. 그야말로 무동력 보트 투어의 시작이다. 와, 고래의 목구멍 같은 커다란 동굴 곳곳에 모습을 드러낸 석순.
싹 하니까 경건해지는 느낌?
아, 신비롭다, 나는 좀 이게.
어.
야,
막, 와, 이렇게 못하겠다.
어, 이 자연 그대로 라는 게, 아, 정말 지구의 신비다.
어. 되게 예쁘다.
야, 아니 정말 크다.
와.
우와. 야, 어마어마하다. 야,
장난 아니다. 아까 처음 들어왔던 그 입구는 아무것도 아니다. 저 봐봐.
야, 뭐 괴물 살 것 같다.
와. 산 안에 이렇게 어떻게 구멍이 생기지? 그리고 이 소리가 원래 바다로 나가거나 어디 저 강가에서 하면 이 소리가 이렇게 안 들리거든. 지금 여기 동굴이라서 또 조용히 하고 하니까 이 소리가 이렇게 들리네. 근데,
초록아 등 좀 밀어라.
근데 나 이게 이 소리가 되게 판타지, 뭐라 해야 되지? 환상 속으로 들어가게 만드는 소리 같아.
요?
야, 누가 이렇게 만들어라 해도 못 만들거든.
만들래 사람 손으로 절대 못해.
야, 예술품이다. 어, 예술 작품이다.
혹시
이 예술, 지구과학 책에서만 보던 걸 내 눈으로 지금 실제로 보니까 지금, 야, 이건 뭐, 이건 자연이 만든 최고의 예술 작품이다, 내가 봤을 때.
손에 대나무.
구경하느라 눈 깜빡일 시간도 아까울 지경.
오.
하얘.
와.
수억 년 동안 변화해온 지구의 속살을 훤히 드러낸 퐁냐 동굴의 내부.
와, 저 안에 속 터지는 거 봐.
그 모습이 사뭇 장엄하다.
처음 딱 발견한 사람이 있어.
어.
그럼 처음 딱 와가지고 무슨 생각 들었을까? 어떤 거인의 집 같다고 생각하지 않았을까?
나는 우리 게임에 나오는 던전에서 괴물 나올 것 같은 그런 좀, 음, 나는 괴물이 생각나죠.
아, 너 괴물로 생각이 드는구나. 나는 약간 거인이 살 것만 같아.
털.
천장과 바닥을 향해 뻗은 종유석. 좀 더 가까이에서 볼까?
누가 안 있어가지고. 우리 갖고 와서 모래를.
와, 동굴 안에 모래 언덕이 다 있네.
야, 야, 저 위에 또 동굴 있다.
와. 그, 야. 아니, 동굴을 저렇게 보트를 타고 가는 것도 신기한데 직접 이렇게 서서 직접 보는, 아, 이건 어마무시하다.
응.
동굴 안에 떡하니 자리한 고운 모래 언덕을 오르자 살갗으로 와닿는 대자연의 신비.
와,
와.
와.
야. 짧아. 너의 무대 같아. 너만의 무대. 너만의 무대.
여기 동굴에 사는 뭐 어떤 그런 산신령 같지 않니?
동굴에 사는 변태가 같은데.
아, 그래?
하이라이트를 여기 숨겨놨네.
어, 와.
야, 봐봐. 지금 물이 흥건하잖아.
어.
이거야말로 지금 현재 완전한 현재 진행형.
물, 물 떨어진다. 물 떨어진다. 여기 계속 물.
그렇지. 이렇게 촉촉한 걸 보니까 뭐가 느껴지냐면 자연이 움직이고 있잖아. 자연이 숨을 쉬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아니, 아니야.
Too much.
too much가 아니고 한 방울 한 방울이지만 난 이게 진짜 역동적이라고 생각해.
어, 움직, 살아 숨쉰다.
어, 그게 이, 이 한 방울 한 방울들이 이렇게 다 만든 거잖아.
살아 움직이고 있다.
정말 이게 역동적인 음, 지금 자연의 움직임이야, 이게. 그 순간을 내 눈으로 지금 포착하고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할 따름이고 벅차다.
야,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진짜 막 살아 움직이는 사, 뭐 사람의 장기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그래.